여러분, 바로 영상을 시작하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 20분 동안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풀어주세요. 다 푸셨죠? 그럼 이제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규칙을 찾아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여러분, 규칙을 찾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셔야 되냐면 숫자들을 보고 변하는 부분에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근데 얘를 보니까 이 표는 두 가지 규칙으로 써 있어요. 가로와 세로 규칙이 지금 다르죠? 그럼 가로부터 먼저 볼게요. 변하는 부분을 체크를 해봤더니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여기 끝에만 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볼게요. 5에서 106이 되고 106에서 207, 207에서 308, 308에서 409, 409에서 510이 되고 있어. 그러면 얼마씩 늘어나요? 106에서 5 빼니까 101, 207에서 106 빼니까 101, 308에서 207 빼니까 101, 409에서 308 빼니까 101, 510에서 409 빼니까 101이야. 그럼 얼마씩 늘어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오른쪽으로 한 칸 갈수록 101씩 늘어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세로를 볼게요. 세로는 똑같은 규칙으로 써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여기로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뒷자리가 아니고 어디가 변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앞에 숫자가 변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1번에서 2번으로 갈 때 얼마가 늘어요? 만. 여기서 여기로 늘 때 만. 여기서 여기로 늘 때 만. 여기서 여기로 늘 때 만이에요. 그럼 세로 규칙은 만씩 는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해봤더니 이렇게 되죠. 그럼 이 규칙을 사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가로를 봤더니 101씩 늘어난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207에다가 101을 더하니까 70,308이 되고 여기는 70,510이 됩니다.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맞네요. 다음 만씩 늘어난다고 했죠. 세로는. 그러면 여기는 50,510이 되고 얘는 60,409가 될 거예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가로와 세로의 곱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 표가 채워지는 거죠. 그럼 여러분이 맨 처음 하셔야 되는 거는 여기, 여기, 여기 두 개를 아셔야 가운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먼저 채우셔야 됩니다. 그러면 보니까 1번 빈칸 먼저 볼게요. 100이랑 1번 빈칸 수를 곱했더니 얼마가 된대? 어머나 400이 된대. 그럼 얘는 4예요. 다음 이 100이랑 요 핑크색 동그라미를 했더니 700이 된대. 그럼 얘는 얼마야? 7입니다. 확인해 볼까요? 맞습니다. 다음을 볼게요. 이번 세로를 볼 건데 요 핑크색 동그라미랑 5를 곱했더니 1000이 된대요. 그럼 얼마예요? 그렇죠. 200입니다. 다음 노란색 동그라미와 6을 곱했더니 1800이 된대요. 그럼 얘는 얼마야? 300이 됩니다. 그래서 다 했더니 이렇게 되고 나머지 빈칸은 여러분이 채워보시면 되겠죠. 200 곱하기 6은 1200, 300 곱하기 5는 1500, 200 곱하기가 아니고 300 곱하기 7은 2100, 400 곱하기 6은 2400이 됩니다. 이렇게 되네요. 좋습니다. 다음 넘어가 볼게요. 3번 문제입니다. 일단 규칙을 찾아 알맞은 수를 써넣어라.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죠? 규칙을 찾으실 때는 변하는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아니나 다를까 변하는 부분에 동그라미를 치라고 선생님이 해놨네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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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변하고 이렇게 변할 때 여기는 또 여기서 여기 늘어날 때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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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니까 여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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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럼 한 단계씩 늘어날 때마다 위, 아래, 그 다음 왼쪽, 오른쪽에 블럭이 한 개씩 늘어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더할 때 4를 더해주고 4를 더해주고 4를 더해주네요. 그럼 다음에 올 게 뭘지 알 수 있겠죠? 보겠습니다. 상하좌우에 한 개씩 늘어나고 네 개씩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여기다가 상하좌우에 한 개씩 늘어나고 여기다가 4를 더한 게 답이 오겠죠. 보겠습니다. 맞네요. 17에다가 이렇게 여러분도 다 이렇게 하셨죠. 다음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덧셈 규칙에 따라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규칙을 설명해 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300 더하기 300, 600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요걸 다 채워야 규칙을 쓰겠죠. 그럼 일단 요거 먼저 빈칸 먼저 채우겠습니다. 그러면 800 빼기 400은 400, 1000 빼기 500은 500, 600 더하기 600은 1200 맞는지 볼게요. 맞네요. 그러면 이제 규칙을 설명하는 말을 적어볼 거예요. 자, 볼까요? 더하는 수가 얼마 늘어났어? 그렇지. 100이 늘어났습니다. 다음 또 100이 늘어나고 100이 늘어났는데 오른쪽도 보니까 100 늘어나고 100 늘어나고 100 늘어났어요. 결과를 볼까요? 결과는 100이 늘어났어요? 아니죠. 200이 늘어났습니다. 얘도 200, 얘도 200. 그랬더니 답이 더하는 두 수가 각각 100씩 늘어요? 200씩 늘어요? 100씩 늡니다. 어머, 안 보이네. 100씩 늘고요. 어머, 안 써져요. 100씩 늘고 그럼 합이 얼마씩 는다? 200씩 늘어난다. 답이 맞는지 보면 맞네. 다음 문제 갈게요. 다섯 번째 문제. 왼쪽 곱셈심에서 규칙을 찾아보시오. 규칙 찾을 때는 뭐부터 찾아야 된다? 변하는 부분부터 찾아야 된다. 그러면 얘는 똑같네. 근데 왼쪽에 곱하는 수랑 오른쪽 결과값이 달라지고 있어요. 200에서 300 얼마 늘어났어요? 100 늘어났고 300에서 400, 100 늘어났고 400에서 500, 100 늘어났어요. 오른쪽 볼게요. 2200에서 3300 얼마 늘어났어? 1100, 또 1100, 1100. 그럼 규칙을 쓰면 100씩 늘어나면서 결과값이 1100씩 늘어난다. 여기까지 알았어. 그럼 이제 뭘 하셔야 되느냐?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떠올리면서 나눗셈식을 써보시면 됩니다. 일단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부터 먼저 볼게요. 얘를 곱셈식으로 표현하면 5개, 한 줄에 5개, 3줄 있으니까 얘 개수는 5 곱하기 3은 15가 됩니다. 그런데 또 다르게 보면 15개를 5개씩 몇 번 묶어요? 3번 묶습니다. 그럼 얘를 나눗셈으로 나타내면 15 나누기 5는 3이 되기도 하고 또 다른 말로 쓰면 얘를 지금 3개로 나누고 있죠. 그래서 15 나누기 3은 5가 됩니다. 그럼 여기 안에서 숫자가 돌고 도는 게 보여요? 한 번 더 볼게요. 6 곱하기 3은 18이에요. 그럼 18 나누기 6은 3이에요. 첫 번째, 그다음 18 나누기 3은 6이에요. 맞네요. 그다음 32 나누기 4는 8이에요. 그럼 얘를 거꾸로 쓰니까 요거 두 개 곱했을 때 32, 거꾸로 썼을 때 32. 그럼 하나만 더 해볼까요? 뭘로 해보면 될까? 7 곱하기 4는 28이다 했을 때 얘를 나눗셈식 두 개를 쓴다. 그럼 28 나누기 7은 4다. 뭐가 남았어요? 4로 안 나눴죠? 28 나누기 4는 7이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볼게요.
그러면 요거 나누기 얘는 말고 이거 먼저 하지 말고 뒤에 거 먼저 할게요. 2200 나누기 11은 200이 되는구나. 3300 나누기 11은 300, 4400 나누기 11도 400, 5500 나누기 11도 500이 됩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얘가 1100씩 늘어남에 따라서 얘도 100씩 늘어난다. 요걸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 앞에 수가 1100씩 늘어남에 따라서 나누는 수가 100씩 늘어나도 몫은 동일하다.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6번 문제. 얘는 선생님 봤을 때 세 가지 규칙이 보이는데 아무거나 하셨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볼수록 얘는 일단 오른쪽으로 갈수록 1씩 늘어난다가 될 거고, 요거 세로는 아래로 갈수록 얼마씩 빠져요? 4씩 줄어든다. 다음 대각선 아래로 내려갈수록 3씩 줄어든다. 해서 요것 중에 하나 쓰셨으면 됩니다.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규칙을 찾을 때는 뭐부터 해야 된다? 변하는 부분에 강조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규칙을 발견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